매일 달리는 악빠! 와, 오늘 비가 많이 온다고 그랬는데 비는 안 오고 해가 쨍쨍입니다. 아, 이런 날 집에 있으면 죄 짓는 거라 그래서 플로깅 나왔습니다. 와, 일주일 전에 제가 담배꽁초하고 쓰레기를 주운 아라뱃길 구간인데요. 오, 더 버려진 쓰레기가 없네. 응? 허허, 이놈도 씨 또 누가 버렸네. 응? 어휴. 아, 왜 여기다 이런 거 버릴까? 환장하네, 씨. 담배꽁초 주워놨다가, <laughs> 아, 이게 쓰레기통이 없어서 이렇게 버리나? 왜 아라뱃길에 쓰레기통이 그래 없네 진짜. 김포시장님한테 건의 좀 드려봐야 되겠어요. 쓰레기통이 있으면 안 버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와, 끝내준다. 오, 와, 김포 현대 아울렛. 저는 왜 김연아라고 부르는지 <laughs> 뭐 줄이면 맞긴 맞네. 난 처음에 김연아에서 보자고 그러길래 우리 씨 왜 김연아 집 앞에서 보자는지 집 물어볼 뻔했다니까. <laughs> 김연아입니다.
이명박이 <laughs> 만들었어? 아씨, 갑자기 짜증나네. 우, 여기는 아라뱃길입니다. 아라뱃길, 아라뱃길의 유명한 빵집이에요. 빵학계로. 이름도 잘 졌어. 빵학계로. 한강, 아라 한강 관문입니다. 어, 뭐야? 왜 이러지? 하하. 7시가 넘었더니 이렇게 돼버렸네. 하하. 안타까워. 이게 하계 저녁 7시가 넘으면 저 엘리베이터 <laughs> 아, 짜증나. 저기 관문 엘리베이터가 닫히면 이 전호교로 넘어가야 돼요. 근데 이게 자전거 길이라 너무 멀어요. <laughs> 돌아가기. 와, 이게 서해 일몰입니다. 서해 일몰. 끝냈죠? 와, 대박이야, 대박. 미친 거 알죠? view가. 아라뱃길 view가 보통 이 정도입니다. 아, 끝장입니다, 끝장. 말이 필요 없네.
아라뱃길에서 포에카 담배똥 줍니다. 오, 생각보다는 많지 않았어요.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. 또 주우러 오겠습니다. 플로깅, 아라뱃길 플로깅 끝!